함께 밤을 즐겨보자고.
태우고 또 진심을 내보지.
저리 비켜!
힘 내게
돌파한다! 몇 버틸게.
터져라.
전력으로 돌아온다.
하찮다. 이 힘에 전율해라.
아직 온 힘을 다했어.
힘을 날려라. 진심을 내보지. 길을 열어라. 파괴의 불꽃이다. 힘을 내게로. 대지가 울부짖는다.
아직 있는 힘껏 처방 따라와봐.
별이 널 삼킨다.
이게 진짜 나라고.
터져라.
비명을 질러.
길을 열어라.
내가 곧 중력이다.
진심을 내보지.
비명을 질러.
이 힘에 전율해라.
관통!
터져라.
내려! 난 도망칠 수 없어. 내가 곧 비명을 질러. 버텨봐. 관통!
이 힘에 전율해라.
난 도망칠 수 없어.
내게로.
내가 곧 중력.
하찮다.
고통을 주겠어.
태우고 또 태운다.
비명을 질러. 관통!
도망쳐봐라. 좀 재미있어졌고.
내려! 도망칠 수 없어.
파괴의 불꽃이다.
나의 힘을 봐라. 내가 곧 중력이다. 압축 개시! 내 관역이 되어라.
이 힘에 전율해라. 하찮다.
짐승!
끝없이 타올라라.
비명을 질러.
날려라.
내려! 난 도망칠 수 없어.
터져라.
약발 좀 받아볼까?
비명을 질러.
날 화나게 했군.
난 도망칠 수 여왕에게 와.
일 비켜! 에너지 잡았다 연놈.
나의 힘을 봐라. 방해하지 마.
펀치!
아픔을 주지.
한숨 자라!
압축 개시! 관통! 내려! 내가 곧 중력이다.
약발 좀 받아볼까?
비명을 질러.
받아 받아! 말 받아라!
나의 힘을 봐라.
더블 펀치다!
방해하지 마. 고통을 주지.
순식간에 끝내주지!
아픔을 주지.
잡았다 연놈! 약발 좀 받아볼까? 장난은 그만하지. 말 받아라! 펀치! 일 비켜!
함께 밤을 즐겨보자고.
한 군데 모여!
오라 오라 오라!
제법 무기의 숫자는 우레와 같이 엎드려!
비켜!
이게 내 힘이야.
잡았다! 한발 받아라! 원투! 펀치! 그래, 이 맛이야. 함께 돌아보자고.
제법인가? 열려라! 우레와 같이 피해보시지. 한 번에 찌그러져!
에너지 파! 잡았다! 나는 밤의 제왕이야. 이 밤은 나와 당신의 거야.
끝없이 타올라라! 터져라. 흩날려라. 좀 재밌어져.
있는 힘 악물어.
힘을 끝없이 내게 올라라. 도망쳐봐라.
아직 어딜 가? 돌파한다!
하지 올라라.
전력으로 간다!
태우고 또 파괴의 불빛이다.
나! 나! 조용히 하시지. 전력으로 간다!
좀 재밌어져.
이 악물어.
터져라.
나!
길을 열어라. 또 태운다. 이 힘에 전율해라.
한 번 더 나에게!
내게 널 삼킨다.
조용히 하시지.
빨이다.
날아가라!
길을 열어라.
돌파한다!
터져라.
나! 몇 대나 버틸까?
대지가 울부짖는다. 터져라.
모두 날아가라!
아직 힘.
온 힘을 다했어!
도망쳐봐라. 파괴의 불빛이다.
나! 원샷!
진실을 내보지. 이 힘에 전율해라.
같이 놀자고.
피하지 못할 거다.
이 악물어.
터져라. 검은 별이 널 삼킨다. 힘의 폭발이다. 힘 다시 내게 길을 열어라.
이게 진짜 나라고!
한 군데 모여!
진실을 내보지.
우레와 같이 개시!
힘 내게
엎드려!
길을 열어라.
무기의 숫자는 열려라!
피하지 못할 거다.
나를 무기로! 우레와 한 군데 모여!
하찮다.
찌그러져! 피해보시지!
터져라.
엎드려!
라운드 쓰리. 파이트!
펀치! 그래, 이 맛이야.
한 군데 모여.
무기의 숫자는 충분해.
우레와 같이 쏜다.
날 화나게 했군. 잡았다, 연어.
이게 내 힘이야. 강화 개시.
에너지
우주에서 왔다. 한 군데 모여.
다시.
우레와 같이 열려라.
와, 친구. 잡았다, 연어. 그래, 이 맛이야. 돌아와라, 나의 파워. 함께 밤을 즐겨보자고.
비명을 질러. 내가 곧 나한테서 도망칠 수 없어.
다시. 오라 오라 와라.
도망칠 수 없지. 나의 힘을 봐라. 방해하지 마. 고통을 주는 압축 개시. 아픔을 주지. 안통. 난 내가 도망칠 수 중력이다.
함께 돌아보자고. 한숨 자라. 약발 좀 받아볼까? 날 화나게 했군.
방해하지 마. 고통을 비명을 질러. 안통.
원투.
심판의 시간이야.
비켜. 다시. 한숨 자라.
여왕에게 와. 비명을 질러.
순식간에 끝내주지.
도망칠 수 없어.
함께 돌아보자고. 비켜. 나는 밤의 제왕이. 함께 밤을 즐겨보자고.
끝없이 타올라라. 진심을 내보지. 터져라. 날려라.
아직 자리 비켜.
힘을 내게 터져라.
이 악물어.
타올라라. 끝없이 타올라라.
나 접시야. 같이 놀자고. 이리 와. 조용히 하시지. 있는 힘껏.
라운드 투.
약발 좀 받아볼까?
돌파한다!
와 보시지.
저리 비켜! 한 군데 모여! 이 악물어! 적시야!
함께 돌아보자고.
아직
이 맛이야. 비켜! 잡았다 연놈.
한 군데 모여!
펀치!
전력으로 간다! 한숨 자라!
이 밤은 나와 당신의 거야. 약발 좀 받아볼까?
한 군데로
화나게 했군.
제법인가? 피해보시지. 비트 on! 열려라! 한 번에 엎드려!
한숨 자라!
나를 충분해.
그래, 이 맛이야.
우레와 같이
함께 돌아보자고. 비켜! 잡았다 연놈.
한발 받아라!
열려라! 우레와 피해보시지.
한번 버텨보라고. 길 비켜!
원투!
이 밤은 나와 당신의 거야. 그래, 이 맛이야.
아픔을 주지.
날 화나게 했군.
난 도망칠 내가 곧 중력이다.
잡았다 연놈.
방해하지 마.
펀치!
관통!
와 보시지.
아픔을 주지. 난 도망칠 수 없어. 나의 힘을 봐라.
잡았다 연놈.
모든 건 나의 중심이야.
함께 돌아보자고.
발 받아라!
오라 오라 오라! 약발 좀 받아볼까?
방해하지 마. 곧 중력을 주지.
함께 밤을 즐겨보자고.
비명을 질러. 난 도망 여왕에게 와. 버텨봐. 방해하지 마. 비명을 질러. 관통! 내려! 도망칠 수 없. 도망칠 수 없어. 비명을 질러. 내가 곧 중력을 주겠어. 관통! 내려! 난 비명을 질러.
함께 밤을 즐겨보자고.
끝없이 타올라라.
난 도망칠 수 없어. 곧 중력이 버텨봐.
진실을 내보지. 터져라. 날려라. 대지가 울부짖는다.
아픔을 주지.
터져라.
관통! 내려! 도망칠 수 없. 도망칠 수 없어. 비명을 질러.
내가 곧 중력이다. 방해하지 마.
힘 내게 터져라.
비명을 질러. 관통! 느려! 난 도망칠 나의 힘을 봐라.
파괴의 불꽃이다.
심판의 시간이야.
힘을 진심을 내보지.
압축 개시! 여왕에게 와. 비명을 질러. 관통! 느려!
대지가 울부짖는다.
난 도망칠 수 없어.
끝없이 타올라라. 피하지 못할 거다.
비명을 질러. 개시!
내게로
여왕에게 와.
터져라.
내 관역이 되어라. 난 도망칠 나의 힘을 봐라.
검은 별이 널 삼킨다.
고통을 주겠어.
이 힘을 조율해라.
라운드 투.
한 군데 모여.
좀 재미있어졌고.
피해보시지.
강화 개시. 우레와 같이. 이게 내 힘이야.
이 힘을 조율해라.
엎드려.
내게 열어라. 터져라.
피해보시지.
열려라. 쏜다. 한 군데 모여. 우레와 같이.
태우고 또 태운다.
피해보시지.
도망쳐봐라.
제법인가? 엎드려. 당기고 밀어내고 열려라.
파괴의 불꽃이다.
쏜다.
이 힘을 조율해라.
이게 내 힘이야. 한 번에 열려라. 우레와 같이 모여.
우레와 라운드 쓰리.
비트 on. 아, 제법인가?
우레 피해보시지.
우레와 같이. 엎드려.
날 화나게 했군.
나를 무기로.
잡았다. 펀치. 와 보시지.
열려라.
길 비켜.
쏜다. 무기의 숫자는 충분해. 우레와 한 군데 모여.
길 비켜.
제법인가?
피해보시지.
따따블 펀치다.
열려라. 쏜다. 이게 내 힘이야. 우레와 열려라.
잡았다, 연놈.
함께 밤을 즐겨보자고.
그래, 이 맛이야.
돌파한다! 날아가라! 몇 달나 버틸까?
잡았다, 연놈.
네! 원투! 같이 놀자고. 원샷!
약발 좀 받아볼까? 다시. 길 비켜.
전력으로 간다!
날 화나게 했군. 한 발 받아라.
아직인가? 몇 달나 버틸까?
그래, 이 맛이야.
보시지? 같이 놀자고. 자리 비켜.
그때의 힘을 다시 한번.
한 군데 모여. 한 번 더.
응, 다시.
어딜 가? 초당 백 번.
그래, 이 맛이야.
온 힘을 다해서 전력으로 간다. 어딜 가? 적시야.
함께 밤을 즐겨보자고.
가라 아테나의
자리 비켜. 이 악물아.
핫! 아이기스
이리 와. 나! 원샷!
어딜 감히 속지 않아.
슛!
끄떡대지 마! 누구도 도망 못 가!
나! 같이 놀자고. 조용히 하시지. 한 군데 모여. 있는 힘.
이 밤은 나와 당신의 거야.
우레와 피해보시지. 한 군데 모여.
한
이게 내 힘이야. 제법인가? 엎드려.
잡았다.
강화 개시.
에너지
열려라. 쏜다. 무기의 숫자는 우레와 같이.
충분해.
펀치!
지금 한 군데 모여. 아.
함께 돌아보자고.
아!
비켜!
아! 제법인걸? 열려라.
우레와
무기의 숫자는 충분해.
한번 버텨보라고.
이게 내 힘이야. 전혀 한 군데 모여. 안 무거워.
나는 밤의 제왕이다. 이 밤은 나와 당신의 거야.
비명을 질러.
일 비켜!
나한테서 도망칠 수 없어.
오라 오라 오라!
방해하지 마. 아픔이 도망칠 수 없어.
응, 다시.
내려! 여왕에게 와.
잡았다.
버텨봐. 나한테서 도망칠 수 없어.
펀치!
비명을 질러. 날 중심으로.
함께 돌아보자고. 원투! 날 화나게 했군.
방해하지 마. 비명을 질러.
잡았다. 한번 버텨보라고.
한숨 자라! 에너지! 열 배 속도로 간다!
잡았다.
앞심판 비명을 질러. 관통!
따따블 펀치다!
난 도망칠 수 없어. 비명을 질러.
내
관역이 되어라. 짐승! 모든 건 여왕에게 와.
날 중심으로.
버텨봐. 비명을 질러. 관통!
함께 밤을 즐겨보자고.
대지가 울부짖는다. 터져라.
아픔이 난 도망칠 수 없어.
진실을 내보지.
내가 곧 중력 나의 힘을 봐라.
길을 열어라. 터져라. 끝없이 타올라라. 대지가 울부짖는다.
난 도망칠 수 없어.
터져라.
관통!
도망쳐봐라. 힘을 내게로.
모든 내가 날 중력이다. 비명을 질러.
터져라.
난 나의 힘을 봐라.
대지가 울부짖는다.
비명을 질러.
좀 재밌어져.
고통을 관통! 내가 곧 중력이다.
하차.
방해하지 마. 모든 건 난 도망칠 수 내 관역이 되어라.
끝없이 타올라라. 검은 별이 널 삼킨다.
짐승! 라운드 four. Fight!
끝없이 타올라라. 대지가 좀 재밌어졌고. 터져라.
자리 비켜.
태우고 또 태운다. 이 힘을 전율해라.
네.
힘을 내게로.
같이 놀자고. 처방 백 번.
터져라. 끝없이 타올라라.
날아가. 이리 와. 네.
하차. 좀 재밌어져. 터져라. 끝없이 타올라라.
전력으로 간다.
별이 널 삼킨다.
아직
열어라. 힘 도망쳐봐라.
한 번 더.
파괴의 불빛이다. 터져라. 태우고 또 태운다. 터져라. 이 힘에 전율해라.
Win.